네, 그러면 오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2장 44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잘 읽었어요. 네, 우리 여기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금색으로 생겼고요. 네, 무엇을 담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예배드리러 왔을 때 여기다가 돈을 넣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헌금을 어디다 넣죠? 네, 맞아요. 헌금함에 넣죠. 네, 맞아요. 헌금함을 여기다가 넣어요. 네, 하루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들리셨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헌금은 잘하고 있나 이렇게 살펴보셨대요. 그때 아주 색깔이 곱고 하늘하늘거리는 아주 화려한 옷을 입은 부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에 돈을 많이 쥐고 이것을 헌금함 안에 넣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금으로 만들어진 헌금함에 이렇게 동전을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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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엄청 소리가 크겠죠. 네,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럼 쳐다보겠죠. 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이렇게 많은 돈을 헌금하는 걸 보고 부러워하는 눈으로 쳐다봤어요. 그리고 이 부자는 그런 시선을 즐겼어요. 돈 소리가 아주 좋구만. 나보다 헌금 많이 한 사람 있으면 나보라 그래. 이 성전의 판은 내 헌금으로 지었다고. 하하하하. 하나님도 내가 이렇게 헌금을 많이 드리니까 나에게 가장 큰 복을 주실 거야 하면서 이렇게 부자는 의기양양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네, 밥도 제때 먹지 못한 것 같은 아주 왜소한 과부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걸어 나왔어요. 그리고 옷도 여기 보면 네, 아주 허름하고 여기저기 꿰맨 흔적이 있어요. 근데 네, 이 과부는 아까 부자처럼 이렇게 많은 돈을 드릴 수는 없지만 네, 아주 작은 두 렙돈, 동전도 크기가 아주 작아요. 두 렙돈을 아주 조심스럽게 이 헌금함 안에 넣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조그만 동전을 큰 헌금함 안에 이렇게 살짝 똑 떨어뜨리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팅팅 하고 아주 작은 소리밖에 안 들리겠죠. 맞아요. 아무도 이 과부가 이 두 렙돈을 넣은 걸 눈치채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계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 예수님은 이 돈을 아주 많이 넣은 이 부자를 기뻐하셨을까요? 아니면 작은 돈이지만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드린 이 과부를 기뻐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둘 중에 누구를 기뻐하셨을까요? 과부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제자들아, 여기 이 과부가 가장 많은 헌금을 냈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아까 그 부자가 동전도 10개보다도 더 많이 냈고 그랬는데 여기 과부는 그것보다도 훨씬 작은 요만한 동전 2개밖에 안 냈어요. 근데 아까 그 부자가 훨씬 더 많은 돈을 냈는데 예수님은 이 과부가 그 누구보다도 훨씬 더 많은 헌금을 냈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왜 그런지 전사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우리 친구들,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계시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필요할까요? 아니면 안 필요할까요? 천국에서 돈을 쓸까요? 안 쓸까요? 천국에도 우리처럼 이렇게 돈을 모으고 이렇게 돈을 가지고 사고 팔고 할까요? 천국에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생각해봐요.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 네, 이 강대상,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입고 있는 옷, 그리고 이 세상, 하나님이 모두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모든 세상을 지으시고, 그리고 오늘도 해가 뜨고 해가 지고 바람이 불고 이 모든 것들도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을 지으셨는데 하나님은 그냥 종이 쪼가리에 불과한 그런 돈이 필요하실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충분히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계세요. 그래서 그리고 또 천국에서는 이런 돈을 사용하지 않는데요. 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그 헌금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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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세요.
헌금이 필요 없는데 헌금을 왜 기뻐하시냐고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그 헌금을 드릴 때 아주 귀한 마음을 담아서 드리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드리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너무나 이쁘게 보시는 거죠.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는요, 어떤 마음을 담아서 드리냐면요, 첫 번째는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이 없으면 죄인이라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 너무 감사해요. 우리가 이제는 지옥에 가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이제 천국에 갈 거예요. 예수님 너무 감사해요. 그러면서 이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어떤 마음을 담아서 드릴까요? 네, 두 번째는 네, 여기 이게 뭐라고 적혀 있죠? 주인, 주인. 주인이 뭐죠, 우리 친구들? 네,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 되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값으로 우리 친구들을 사셨어요. 그 말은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막 하고 싶은 것 하고 갖고 싶은 것 갖고 이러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높은 목표는 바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바로 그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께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그리고 또 네, 우리 친구들 입고 있는 옷, 그리고 집에 있는 우리 친구들이 아끼는 장난감, 이 모든 것들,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 음식이나 그런 것들도 예수님이 모두 주셨어요. 네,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를 통해서 모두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 흘러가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드릴 때 예수님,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 다 주셨죠. 내가 가진 것 다 예수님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이 과부가 드렸던 고백은 무엇일까요? 전도사님이 방금 얘기한 그 두 가지처럼 그 고백을 담아서 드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네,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에 가게 된 것, 그러니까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 그리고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네, 우리 주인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 것에 대한 감사죠. 그러니까 과부가 이렇게 용기 있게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이렇게 드렸어요.
이렇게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왜일까요? 하나님이 이 과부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기 때문이죠. 내가 이렇게 헌금을 해도 하나님은 내가 필요한 그 모든 것을 새롭게 채워주실 거야 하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과부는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우리가 헌금을 드린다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아닌 사람들은 헌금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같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의 주인 되신다는 이 고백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은 헌금을 드릴 수가 없어요. 헌금을 드릴 수 있는 건 바로 믿음 있는 우리 친구들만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매주 예배드리러 나올 때 우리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에게 우리의 정성을 담아서 헌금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헌금함에 헌금을 드릴 때 우리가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한 손으로 이렇게 딱 집어가지고 이렇게 드리면 될까요? 아니죠. 두 손으로 정성스럽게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모든 필요 채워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두 손으로 공손하게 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이 시간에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